야, 너 어디서 왔어?
속초에서 왔잖니.
누구 밑에 있었어?
속초 운윤이님이 됐습니다, 형님.
누구?
속초 운윤이님이 됐었습니다, 형님.
뭐?
더럽게 못 알아듣네.
운용이네, 운용이.
그래, 운윤이.
한 글자씩 해봐. 운, 용, 이, 운용이.
운, 용, 이, 운윤이.
야! 야, 이게 뭔데 그래?
속초 운윤이님이 개 훈련장을 만들었잖니.
그래?
야, 아주 개판이더라, 개판. 아, 거기에 어떤 개가 있냐면은 운윤이네 삽살개, 운윤이네 풍산개, 마인드가 긍정적인 알았당개, 그리고 또 어제 태어난 어저께, 그리고 암컷이랑 하루 만에 교배를 한 진도가 빠른 운윤이네 진돗개. 아, 난 이런 롱이 재밌어.
야,
아유, 조직이 개판이네 그냥.
야, 어디 웃음기 하나도 없는 개잡종이 와갖고 이렇게 설쳐대니?
뭐야 이 바보는. 야, 덤벼 임마.
이 자식이. 왜 안 때리니 근데? 야, 어, 때려! 때리려면.
이리 가시면 됩니다. 예.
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뭘 자꾸 무슨 일이야? 일이 있으니까 불렀지?
그러니까 무슨 일이야?
세자책봉 때문에 불렀다. 세자책봉.
아, 그런 일이야? 무슨 책봉?
세자책봉.
사자책봉?
그래, 세자책봉.
사자책봉?
세자책봉!
사자책봉?
아유, 정말.
근데 누구야?
네 아빠, 네 애비.
애비요?
그래.
날 왜 부른 거요?
세자책봉 때문에 불렀다고.
세자책봉?
그래, 세자책봉.
세자책봉?
세자책봉!
세자책봉?
세자책봉!
세자책봉?
아유!
누구요?
네 애비! 이 나라의 왕! 왕!
애비가 왕이요? 이게 무슨 일이요? 날 왜 부른 거요?
세자책봉 때문에 불렀다고.
세자책봉?
그래, 세자책봉!
세자책봉?
세자책봉!
세자책봉? 누구요?
네 애비! 이 나라의 왕!
내가 왕이야!
뭐야 갑자기 또?
내가 왕이야 왕!
네가 무슨 왕이야?
짜왕!
뭔 왕?
나 짜왕이야!
이 애비가 왕이야 왕!
왕이요?
그래!
이거 왕뚜껑이요?
뭔 소리야! 애비한테 네 머리를 어떻게 다쳤는지 얘기를 해보거라. 어?
내가 말을 타고 막 가는데 옆을 딱 보니까 당신 누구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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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왕 해. 야, 내가 야, 너 왕 해, 왕 해.
왕뚜껑! 뜻은 물을 받아오거라.
뭔 소리야! 이게! 한나라의 왕!
아우, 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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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냐? 어이를 불러라! 예. 어이 어디 갔느냐? 어이를 불러라!
다 알아차렸사옵니다.
난 이겨낼 수 있어. 어이가 없네.
그러니까 미안한데 그 진호 씨가 좀 집까지 잘 데려다 줘.
아 진짜 씨. 무슨 여자 술 이렇게 먹었어 진짜 씨.
태, 아, 비 온다. 아, 태.
안주 옷딱 먹었어요?
안 먹었거든요.
얼굴 옷이 잔뜩 올라왔는데요?
에이, 진짜 나 안 취했거든요. 잠깐만.
아, 아이 진짜.
진짜.
아유, 아유 들어.
또 들어, 또.
아, 만지기 싫어요. 만지기 싫어.
말로 좀.
아, 진짜 뭐.
야, 나 술 취해가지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?
개똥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진짜. 어?
아, 취했으니까 뭐 해보려고 그런 거야? 어?
저기요.
해보려고 그래.
나 진짜 짜증났어요 지금.
해보려고 그래.
아, 그만해. 나도 술 취했어.
<laughs> 나 진짜 왜 이래?
나 이성 잃어 진짜. 너만 먹었어? 어?
왜 그래?
그만하라고 진짜로.
아, 진짜 다가.
어이 동상, 한 달 준비됐나?
무슨 다이?
한판 뜨자고 임마!
덤벼.
좋다. 아, 눈빛 좋다. 그렇지?
오.
눈빛 봐. 야, 거길 왜 가? 거길 왜 가? 아, 얘를 왜 공격해?
밉상인데 여자가?
뭘 왜 돌아고 같이?
뭔 밉상이라고 여자가.
아, 얘 걔 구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 가.
구해줘, 구해줘.
내가 구해줄 거야.
아, 돌았나 진짜.
안 돌았거든?
고!
이 자식이!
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!
고맙습니다.
뭐야? 뭐야? 안 끝나.